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점심들 맛있게 드셨죠? 사월의 아름다운 인연은 이 제라늄으로 인해서 인연이 맺어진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렇게 꽃을 소개하다 보고 또 꽃을 판매하다 보니까 모든 게 소중하고 아름다운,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꽃으로 맺어진 인연은 꽃으로 또 예쁘게 <laughs> 이렇게 소개가 되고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오살구, 오살구라는 아이는 아주 오래됐지만 자기의 생명을 다할 때까지 아주 예쁘게 피워주는 우리 전형적인 한국의 엄마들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의 엄마들은, 대한민국의 엄마들은 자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죽을 때까지 있는 힘을 다해 자녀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엄마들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러면서 이 꽃을 보면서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자기의 종족을 남기기 위해서 열심히 피워주는 이런 꽃들, 제라늄을 보면서 그런 거를 한번 또 느껴봅니다. 이 아이는 채은경 자기고요. 어, 봄, 밤에 뜨는 무지개, 밤에 뜨는 무지개. 그리고 여름의 사치가 요렇게 예쁘게 왔는데요. 여름의 사치는 음, 보니까 우리 메들레종 원과 메들레종 투 사이에 있는 음, 그런 꽃처럼 조금은 색감이 연하면서 다른 것 같습니다. 메들레종 원은 조금 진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볼라 말리 녹화인데요. 볼라 말리 녹화. 보면 볼수록 예쁘고 지난번에 피었을 때보다는 화형이 조금 음, 동글동글하고 뭐 공처럼 예쁜 아이가 이 볼라 말리 녹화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리고 짱짱하고 예쁜 아이, 탄탄해요. 아주 야무지게 생긴 아이가 이 볼라 말리 녹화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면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예쁘게 피어 있는 아이는 누굴까요? 어, 이 아이는 시리안 로즈, 시리안 로즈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시리안 로즈인데 아주 싱그럽고 예쁜 아이 같아요. 싱그럽고. 그리고 이렇게 꽃이 아주 주렁주렁 피어 있는 아이는 뭐 엘알 블러썸이라고 합니다. 엘알 블러썸. 꽃인심이 노인 행복으로 채움이나 봄날에나 이런 아이들처럼 아주 꽃인심이 굉장히 좋은 아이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라로사인데요. 지금 꽃이 벌써 올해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피워주는 아이 같아요. 이렇게 보면 꽃이 어, 꽃대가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꽃이 너무 예쁘게 펴서 꽃을 한번 따냈는데요. 또 이렇게 막 일곱, 여덟 개 요런 아이 대품인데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한테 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피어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는 살짝 예쁜 아이는 지니 연보라라고 하는데요. 쭌마미님이 어, 이렇게 또 만든 아이입니다. 찌니, 쭌마미님 아시죠? 지니 베가도 만들고 하신 분이 어, 지니 연보라를 만든 것입니다. 이 아이는 데너리스, 데너리스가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고요. 이 아이는 지난번에 한번 꽃이 피었었는데 어, 프리센스, 프리센스 이름이 유지 페르세이, 페르세이, 유지 페르세이입니다. 유지 페르세이가 또 꽃이 피면 빨갛게 변해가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는 누오브, 누보브 오를로바, 누보브 오를로바인데요. 이 아이가 모주인 것 같습니다. 누보브 오를로바인데요. 꽃이 이렇게 보니까 요 아이 피치 어벤츄리하고는 약간 다르고, 피치 어벤츄리는 살몬색인 것 반면에 이 아이는 핑크, 핑크로 이렇게 연두빛깔로 가다가 핑크로 가는 아이. 피치 어벤츄리 같은 경우에는 어, 또 요렇게 필 때는 요렇게 되지만 피고 난 뒤에는 요렇게 요런 아이가 피치 어벤츄리로 보면 되겠습니다. 피기 전에 이렇게 몽울이 질 때는 이 아이가 피치 어벤츄리. 이 아이는 피치 어벤츄리고요. 또 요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는 엘브루스. 엘브루스 꽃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듣는데 꽃대가 크게 올라와 있는 아이 엘브루스라고 합니다. 엘브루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어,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는 이렇게 여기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 요 아이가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아, 이 아이는 정말로 어, 요조숙녀처럼 예쁜 아이. 진한 사랑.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입니다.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이 아이는 어, 제가 한두 포트 분양할 게 있어요. 근데 적은 아이는 아니고 중품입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 육만 원, 팔만 원 정도. 제가 모주 살 때는 굉장히 조금 비싸게 샀죠. 이 아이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입니다. 잘 보시고 이렇게 예쁜 아이 보시려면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아이는 타 아마존카, 타 아마존카도 이렇게 진한데요. 어, 새끼도 없고 <laughs> 엄마밖에 없습니다. 타 아마존카. 음, 그리고 이제 애들이 꽃대가 주렁주렁 올라오고, 유브이 사 점 이일은 이런 아이예요. 유브이 사 점 이일. 꽃이 첫 꽃이라서 조금 그랬는데요. 물도 좀 적고 해서 어, 이 아이는 유브이 사 점 이일. 혹시 필요하시면 한두 포트 있습니다. 음, 야가 엘브루스 같습니다. 아, 다나엔가 엘브루스인가 피워봐야 알겠네요. 이런 아이가 있고, 이 아이가 홍서저, 홍서저. 이 아이는, 음, 이 아이는 노살인다라고도 하고 노잘린다 대품입니다. 대품. 요런 아이 이제 한 포트 남아있어요. 가격은 이만 원 되겠습니다. 요런 아이. 그리고 어, 네오나 갤럭시 대품은 이런 아이예요. 대품. 대품인데 팔이 아파서 들지 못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오나 갤럭시 대품. 이 아이는 요렇게 예쁜 아이는 몽이랑, 몽이랑이라는 아이예요. 몽이랑 골드립이죠. 이렇게 이런 아이들을 보면 유치원 다닌 어린 아이들 가방 메고 가는 그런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몽이랑, 몽이랑 요렇게 이런 아이들. 오늘은 꽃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조금 또 분양을 해볼까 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어, 또 한 포트씩 준비해 주세요. <laughs> 어, 이 아이는 리조이스 블라썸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입니다. 봄날엔 한 포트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입니다. 프랭크 헤드리 만 이천 원. 요렇게 꽃은 요렇게 피었습니다. 프랭크 헤드리입니다. 음, 그 다음에 스티브 아나타, 아니타라고도 하고 아나타라고도 하죠. 요렇게 꽃이 피어있는 아이 스티브 아니타. 삽수는 아주 짱짱하고 예쁜 아이죠. 이렇게 숨어있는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그레이트 브리셋, 이런 아이 그레이트 브리셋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이런 아이 삽수도 좋고 짱짱하고 예쁜 아이죠. 그레이트 브리셋이라고 합니다. 얘가 깨순인데요. 지금 깨가 조금 안 나타난대요. 깨가 굉장히 예쁘게 나타난 아이 그레이트 브리셋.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맘마, 블랙맘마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블랙맘마입니다. 꽃인심이 굉장히 좋고 예쁜 아이죠. 대품은 어, 꽃이 주렁주렁 열린 아이죠. 그리고 아, 이 아이는 고목입니다. 고목이 이런 아이 아주 이쁘죠? 틴토마라가 이런 아이입니다. 틴토마라. 혹시 이 아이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음, 그리고 파샤탕, 파샤탕도 만 이천 원. 요런 아이 파샤탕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만 이천 원 파샤탕. 사월이 벌써 중순으로 지났죠. 송이풀이, 송이풀이. 네, 사월 십오일이 지나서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오월에는 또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뭐 꽃 선물이라든가 이런 걸 또 많이 하겠죠. 그죠? 어, 봄날에. 그럴 때 또 카네이션도 해도 좋지만 요런 꽃을 한 포트씩 선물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듯도 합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카네이션도 중요하지만 이런 아이들 한 포트씩 선물해도 부모님들이 좋아하지 않을까요? 지인들이나. 이런 비비 삐에트 이런 아이들 만 이천 원 같으면 뭐 충분히 선물하고도 한두 포트씩 선물하고도 굉장히 좋을 듯 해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만 원짜리 제가, 어, 여덟 포트 분양하겠습니다. 프랭크 헤드리에는 만 원, 만 원입니다. 요렇게 꽃대 올라오고 이런 아이 만 원. 그리고 체리 딜라이트도 만 원. 은별 타라드도 만 원. 이런 아이 만 원입니다. 또 틴토마라, 틴토마라도 만 원. 이렇게 깨순이. 캔디볼 피코티도 만 원. 만 원입니다.
동백이도 만 원. 동백이 만 원 되겠습니다. 어, 세 포트씩 분양을 해서 뭐 삼만 원씩 이렇게 선물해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을 듯도 합니다. 이 아이는 핑크 판도라 만 이천 원. 제가 만 이천 원에 핑크 판도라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꽃이 요렇게 피어 있네요. 핑크 판도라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음, 그 송노랑자, 송노랑자는 만 오천 원. 이런 아이 섭수가 이렇게 튼튼하고 예쁜 아이 송노랑자 만 오천 원. 이렇게 송노랑아도 있고 송노랑자도 있습니다. 얘는 송노랑자입니다. 골드립이고요. 베리킨, 꽃대는 안 올라와 있지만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베리킨입니다. 베리킨. 십이 호 화분에 있습니다. 십이 호 화분. 그리고 이 아이는 안나 카레리나, 요렇게 이런 아이 이만 원. 안나 카레리나는 이만 원 되겠습니다. 십이 호 화분에 분갈이 돼서 여러분들이 꽃만 보면 돼요. 요렇게 예쁜 아이 안나 카레리나 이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스 로즈 또 이만 원짜리 대품, 미스 로즈 대품 이만 원입니다. 비플로라벨, 비플로라벨도 이만 원, 이만 원짜리 대품입니다. 비플로라벨 이만 원 되겠습니다. 메이 로코코 썸, 메이 로코코 썸입니다. 썸 빨간색으로 해서 얘도 이만 원. 십이 호 화분의 대품 되겠습니다. 샌다운, 샌다운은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짱짱하고 예쁜데요. 아주 예쁜 아이죠. 섭수 보세요. 이 아이 샌다운 요런 아이, 어, 이 막 무럭무럭 크는 게 아니고 짱짱하고 예쁘게 사론 루이스나 이런 아이처럼 예쁜 아이 샌다운. 분갈이는 제가 이월 달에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아주 야무지고 튼튼하고 예쁜 아이 얘는 이제 가면은 십이 호 화분에 분갈이를 해야 될 듯도 해요. 얘는 십 호분에 있습니다. 샌다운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음, 그리고 미필드 로즈, 미필드 로즈 이만 원 대품입니다. 요렇게 꽃 피어 있고 피고 요렇게 삽수가 너무나 예쁜 아이인데요. 무럭무럭 자라서 꽃은 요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 미필드 로즈 이만 원 되겠습니다. 이만 원. 음, 또 이 아이는 마셔니 오브 부티 리갈 제라늄 만 오천 원. 이런 아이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만 오천 원. 그리고 세트로 구매하면 좋겠죠. 프리센스 오브 웨일즈 이런 아이 삽수. 이런 아이는 꽃대는 지금 음, 곧 올라올 것 같은데요. 이 아이들은 이런 아이 십이 호 화분의 대품이고요. 아직 꽃대가 금방 올라올 듯도 합니다. 이 아이 프리센스 오브 웨일즈 삽수도 좋고요. 만 오천 원씩. 음, 오면서 누구나 탐내는 아이가 있는데요. 어, 이 아이는 타마르셀인데요. 제가 멍밥, 멍팥 그 화분에다 심어봤는데 요렇게 튼튼하게 아주 꽃 삽수도 좋고 요렇게 이쁜 아이, 혹시 이 아이 필요하시면 제가 삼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타마르셀 삼만 원. 아주 예쁘고 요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고 중간에 요렇게 장미향으로 <laughs> 예쁘게 피어 있는 아이 타마르셀 삼만 원. 음, 사 점 이일, 사 점 이일이 아마레터라고 해요. 이 아이는 요렇게 꽃이 지금 피어 있는데요. 어, 아까 꽃이 조금 못났지만 이 아이는 꽃이 이런 아이. 아마레트도 비싼 아이죠. 제가 이 아이 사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사만 원. 사만 원에 아마레트. 이런 아이 사만 원에. 사만 원에 행복. 이렇게. 음, 그리고 아이비 제라늄, 아니, 니가, 이게 페, 스텔라 제라늄, <laughs> 스텔라. 지아미스트 핑크. 요렇게 예쁜 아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리고 브라이언 웨스트 만 오천 원. 이런 아이. 혹시 니갈 제라늄 필요하시면 이렇게, 어, 문자 주세요. 아, 근데 리차드 호치슨이 이렇게 또 예쁜 아이인 줄을 또 몰랐네요. 리차드 호치슨이 굉장히 예쁜 아이네요. 아주 깨순이네요. 리차드 호치슨 아주 예쁜 아이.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고요. 삽수도 좋고, 이 아이는 제가 삽목이 할 때 몽당이를 한 거예요. 그래서 몽당이에서 이렇게 예쁘게 난 아이고, 그 리차드 호치슨 예쁜 아이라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시월 팔일날 삽목이 했네요. 이런 아이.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득템. 이렇게. 디어 핑크 스타도 꽃이 굉장히 예쁘죠? 저기 모주가 있는데요. 너무 예쁜 아이 디어 핑크 스타 한 포트 이렇게 있고, 음, 러시아 제라늄 어, 한 두 포트만 또 오늘은 분양을 해드릴게요. 꽃대가 올라온 아이들로 여름의 숨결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대품입니다. 여름의 숨결 삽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요렇게 층층이 올라온 아이예요. 층층이. 그래서 어, 십이 호 화분에 심겨져 있고, 꽃은 여러분들이 갖고 가서 분갈이를 안 해도 되라. 여름의 숨결 삼만 오천 원에 한 포트, 꽃대는 올라와 있으니까 집에 가서 보시면 될 듯도 하고, 요런 아이는 오월 달에 친, 음, 이렇게 또 지인들한테 선물해도 굉장히 좋을 듯 해요. 지금, 어, 구매를 하면 오월 달 때 좀 꽃이 아주 방실방실 예쁘게 필 것 같습니다. 이거 삼만 오천 원짜리 한 포트. 그리고 꽃대가 올라온 아이가, 어, 파리장카도 이쁘게 있는데요. 어, 이 아이가 더 예쁘네요. 어, 이 아이는 유카트리유는 요렇게 큰 아이 제가 삼만 오천 원에 한 포트, 어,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삽수가 좋은 아이죠. 요렇게 삼만 오천 원에 유카트리유 꽃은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송이씩 피었을 때 요렇게 핀 아이 유카트리유 한 포트. 그래서 러시아 제라늄 두 포트 하고, 혹시나 필요하시면 아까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는 보셨죠? 요런 아이 요렇게 꽃대 올라오고, 이 아이 또 삼만 오천 원에 오늘 한 포트 해서 세 포트, 러시아 제라늄은 오늘 세 포트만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 대품이고 여러분들이 꽃대는 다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예쁘게 꽃도 보시면 될 듯도 합니다. 그리고 어, 오늘 어느 분이 와가지고 너무 힘들겠다 이 아이 보고 하더라고요. 엠마누엘인데요. 꽃이 너무 커가지고 제가 잘라서 옆에다 이렇게 또 꽂아 놨거든요. 근데 이 아이 엠마누엘 혹시 필요하시면 뭐, 음, 탄탄하고 이렇게 좋은 아이 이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이만 원, 엠마누엘 이만 원. 이렇게 이만 원에 한 포트씩 두 포트 분양해드리고, 또 뭐 이거는 조금 분갈이를 해놨더니 조금 노래서 안 하고 두 포트 이만 원에 분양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다나야, 유브이 다나야는 요런 아이입니다. 혹시나 필요하시면 가격이 꽤 나갈 건데 어, 꽤 나간 아이 요렇게 꼭 보시면 될 듯 해요. 유브이 다나야입니다. 다나야 요런 아이 대품이 되겠습니다. 십칠 호 화분에 유브이 다나야가 아주 멋지게 요렇게 키우기도 힘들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층층이 키우기 힘들 아이인데요. 이 아이 가격은 절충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천 원에 뭐 만 원이나 구천 원이나 그런데요. 어, 또 구천 원의 행복을 한번, 핑크 램블러 구천 원, 어, 송 블랙캣 구천 원, 싹달란스 셀마도 구천 원, 아랑몽도 구천 원. 꽃대는 다 올라와 있습니다. 아랑몽. 얘는 도브 포인트도 구천 원. 그 다음에 모드닝도 구천 원.
아워플린도 구천 원, 스텔라 제라늄 아워플린 구천 원. 요렇게 오늘 구천 원의 행복. 뭐 그 다음에 비비비에트, 주주 오키, 오덴시 트루시, 음, 핑크 헤드리 뭐 구천 원이나 만 원이나 이 요거는 만 원짜리보다 더 이쁘네요. 음. 마담 살롱 요런 아이 이렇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시고 언제나 기쁨이 넘치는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원제라늄 농장에서 여러분한테 인사드렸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꽃으로 맺은 인연 사월달 행복하세요.